이거 같이 불러주실 거죠, 친구들? 오늘도 아침에 입에 빵을 물고 똑같이 하루 시작하고 온종일 한 손엔 아이스 아메리카노 피곤해 죽겠네. 지하철 속 이 장면 어제 꿈에서 봤나. 아참 매일이 지나치고 아, 슬픈 이 삶에 평온한 날에 그 애를 보고 말야. 평온했던 하늘이 무너지고 어둡던 눈앞이 붉어지며 뭔가 잊던 게 있는 것 같아. 괜히 이상하게 날 굴 것만 같고 그냥 지나치는 게 나을 것 같아. 나는 생각은 다 질색이니까.
Yeah, 카페인으로 자존 정신에 빠졌고 하루 종일 신경 쓰여 토할 것 같아. 저녁 일하다 배고픈 같이 까먹고 그지 이상하지. 근데 말야 있잖아.
처음 본 순간 뭐랄까 그립다가 나도 웃긴데 말야. 평온했던 하늘이 무너지고 어둡던 눈앞이 붉어지며 뭔가 잊던 게 있는 것 같아. 괜히 이상하게 날 굴 것만 같고 그냥 지나치는 게 나을 것 같아. 남은 생각은 다 질색이니까. 오랫동안 나를 아는 슬픈 표정을 하고 아, 아. 평온했던 하늘이 무너지고 어둡던 눈앞이 붉어지며 다시 놓쳐버리는 것만 같아. 괜히 이상하게 날 굴 것만 같고 그냥 지나치는 게 나을 것 같아. 남은 생각은 다 질색이니까. 아니야, 지나치는 게 나을 것 같아. 나는 아픈 건 다 질색이니까. 좋아요. 네.